안녕하세요. 오늘도 보령남쪽 미산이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엊그제 다니면서 좀 재밌는 식물들도 많이 보고, 야생화도 보고 나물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목본류 나물들이 나오기 시작하죠. 좀 이쪽 성주산하고 좀 다른데요. 이쪽도 굉장히 큽니다. 요 부여하고 경계 지점에 가까워요. 여기는 성주산에는 없던 바디나물이 보입니다. 물론 성주산에 없지는 않았을 거예요. 제가 발견을 못했겠지. 그래도 이렇게 보이고, 저 박쥐나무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일월비비추. 자, 나물 가능하죠? 예, 참치가 벌레 먹어서 구멍 뚫어졌습니다. <laughs> 자, 주변이 약간 습한 곳이라 좀 볼만합니다. 자, 뭐가 또 있나 계속 한번 이동을 해 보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우산나물이 벌써 이만큼 피었습니다. 다 피고 꽃대까지 달았네요. 벌써 이렇게 참 빨리빨리 갑니다. 저 이걸 <laughs> 이상하게 못 봐가지고 소개를 못 드렸는데, 취나물도 벌써 이제 여기는 꽃대가 솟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는 또 <laughs> 이게 저 뭐야, 더덕이 있습니다. 더덕도 있고, 참 골고루. 취나물이라네. 그 우산나물, 우산나물하고 삿갓나물하고 피었을 때 많이 비슷하다고 조심하라고 그러는데요. 나올 때 모양이 달라요. 우산을 접은 모양으로 한 건 우산나물이고, 그 다음에 우산이 뒤집어진 모양, 뭐 분 모양이라고도 표현하는데요. 그렇게 됐을 때는 삿갓나물. 그리고 털이 많고 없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또 여기는 더덕이 생각보다 <laughs> 많이 보여요. 더덕이 많이 보이고, 이 산은 아직도, 이 보령은 이 섬에 가면 더덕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지금은 거의 없어졌어요. 그 더덕이 그 뭐 속에 물이 들은 더덕 뭐 이런 건 저는 흔하게 봤던 것들인데 지금은 보기 힘들어졌습니다. 이제 그 섬에까지 전부 들어가서들 캐갔다 오더라고요. 전부. 전에는 우리는 필요한 대로 갔다가 그 섬 주민들한테 부탁하면은 캐다 주곤 했는데, 그분들 얘기가 심각하대요. 아예 없대요, 이제.
여기는 맷미나리도 이렇게 보이네요. 맷미나리. 줄기가 이렇게 붉은 점이 있어서 동정을 해보면 지리강활로 자주 나오는 맷미나리. 이건 맛있어요. 먹는 거고. 여기도 있네요. 이렇게 맷미나리 모양입니다. 맷미나리. 아, 참 이쁘게도 폈네요. 예, 참꽃마리가 굉장히 이쁘게 폈습니다. 예, 덩풀이 많이 졌네요. 맷미나리하고 같이 있습니다. 아, 주변에 이렇게 많이 폈어요. 와, 이쁘다. 아, 여기 보면은 잘 나올라나 모르겠습니다. 아, 이쁘죠? 이게 그늘 졌을 때 영상을 담아보면 훨씬 더 예쁘게 나와요. 아이고. 자, 둥글레가 보이는데요. 일반 둥글레하고 좀 다르죠? 대도 굉장히 굵고, 여기에 왕둥굴레가 있을 리는 없고요. 왕둥굴레는 울릉도하고 경상북도에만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큰 둥굴레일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큰 둥굴레. 지금 꽃이 뭐 4개까지 달려 있거든요. 큰 둥굴레, 산둥굴레는 이보다 좀 작은 걸로 알고 있고, 잎 모양도 그렇고 잎이 약간 다르죠. 네, 잎이 달린 모양도 달리고 어긋났는데도 한쪽 방향으로 약간 치우쳐져 있는데요. 아마 뿌리를 캐보면 어느 정도 알 것 같은데, 자, 이쪽에 제가 이 섬에서 한번 본 기억은 있는데, 아마도 큰 둥굴레인 것 같습니다. 참 재밌네요. 자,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워.
와, 여기는 금창초가요, 흰색이 있습니다. 흰색. 이거는 흰색은 변종이거든요. 자, 요렇게 금창초 흰색이 있습니다. 진짜 희귀종 보네요. 와, <laughs> 꿀풀과인데요. 이게 어떻게 이게 섞여 있는 상태로 거기서 이렇게 났네요. 자, 금창초 흰색. 자, 아주 귀한 거 보네요. 귀한 거 보아. 예, 저 그렇게 다녔어도 못 봤는데 여기서 또 이렇게 봅니다. 너무 이쁘네요.
이 야생화 전시장에서 가끔 보이는 정도인데 이렇게 또 굉장히 이쁜 금창초 흰색을 봅니다. 원래 금창초는 이렇게 그 보라색으로 피거든요. 이렇게 여기에 지금 섞여서 이렇게 피는 거예요. 같이. <laughs> 참나. 너무 이쁘네요. 전체적인 모습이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가운데 어떻게 딱 흰색이 껴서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주변에 뭐 사상자도 보이고, 그 다음에 이 우리 그 보리뱅이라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좀 보이고, 그리고 묏미나리는 좀 저쪽에서 봤구나. 이거는 저기 미나리냉이가 좀 보이고요. 물이 이렇게 흘러가요. 앞에 색깔이. 그런 주변에 아주 재밌는 야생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천남성 꽃이 또 이렇게 색다르게 폈네요. 굉장히 이쁘게 폈습니다. 참 재밌죠? <laughs> 이렇게 해서 그 저희 지역에 좀 남쪽을 탔었는데요. 여기는 양지 쪽, 여기 전체가 음지예요. 음지인데 그 양지 쪽, 음지의 양지 쪽은 난초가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음지 쪽은 대부분 난초 보러 오는 게 아니라 삼을 주로 보러 오는 곳입니다. 저희 지역에서도 비교적 이제 삼이 좀 많이 나오는데, 야생삼이 나오는데, 저희는 아직 뭐 산삼이라는 표현을 안 씁니다. 정확하게 산삼이라고 하면은 천종을 이야기하는데, 예, 천종급은 제가 여기서는 못 봤고요. 다른 분 거를 채심을 한 거를 봐도 천종급은 없었습니다. 어쨌든 오늘 비 오는 날 즐겁게 산행을 마무리합니다. 자, 난초는 여기 계속해서 꾸준히 보이기 때문에 여기를 이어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산에는 그렇게 많이 탄 흔적이 안 보여요. 산세는 이렇습니다. 전형적인 아주 깊은 굴이죠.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ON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